인생이란 참 예측할 수 없는 여정입니다. 제 나이 58살 한때는 한국에서 손꼽히는 대기업의 과장으로 일했던 사람입니다. 32년 회사 생활을 마치고 퇴직금 2억 원을 받아 조기 은퇴를 했지만 지금은 기초생활수급자가 되어 매달 53만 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오늘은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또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요. 제 이름은 박정호입니다. 어릴 적부터 남들보다 책임감이 강하다는 소리를 자주 들었어요. 중학교 때부터 반장을 도맡아 했고 고등학교에 진학해서도 학생회 활동을 했죠. 아버지는 중소기업 사무직으로 일하셨는데 늘 안정적인 직장에 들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시절에는 대기업에 입사하는 것이 최고의 성공이라고 여겨졌으니까요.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했고 졸업 후에는 운 좋게도 당시 국내 5대 기업 중 하나였던 S전자에 입사할 수 있었습니다. 첫 월급을 받던 날의 기쁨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봉투를 열어보니 당시 기준으로는 꽤 많은 금액이었죠. 부모님께 첫 월급으로 식사를 대접했던 날 아버지의 자랑스러운 표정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회사 생활은 바쁘고 치열했습니다. IMF 외환위기가 터졌을 때도 저는 운 좋게 정리해고를 피할 수 있었죠. 당시 같은 부서 동료들 중 절반이 회사를 떠나야 했지만 저는 살아남았습니다. 어쩌면 그때부터였을까요? 제 내면의 과도한 안도감과 함께 언제든 무너질 수 있다는 불안감이 공존하기 시작한 것이. 이후 승진도 비교적 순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대리에서 과장으로 20대 후반에는 결혼도 했고 두 아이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인정받는 중간 관리자로 자리 잡았고 집은 서울 변두리지만 30평대 아파트를 마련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이 안정적이었죠. 하지만 회사 내 경쟁은 점점 치열해졌습니다. 40대 중반이 되자 더 이상의 승진이 어려워 보였어요. 새로운 MBA 출신 젊은 인재들이 들어오고 영어 능통자들이 우대받는 분위기 속에서 저는 점점 뒤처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실한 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기에 부장 승진을 기대하며 일했죠. 그러나 세 번의 승진 심사에서 모두 탈락했고 점점 자존감이 낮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중 회사에서 명예퇴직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50대 이상 과장급에게 파격적인 퇴직금을 제공하는 조건이었죠. 처음에는 거부했습니다. 아직 58살 정년까지 7년이 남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주변의 시선은 달라졌습니다. 은근히 명예퇴직을 권유하는 상사들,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배제되는 상황이 이어졌죠. 집에서는 아내가 저를 걱정했습니다. 당신 요즘 너무 힘들어 보여요. 퇴직하면 뭐 하고 싶은 일 없어요? 그녀의 말에 문득 생각했습니다. 그동안 나를 위한 시간은 없었구나. 32년 동안 회사만 바라보며 살았던 나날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결국 명예퇴직을 선택했습니다. 퇴직금으로 약 2억 원을 받았고 별도로 모아둔 적금과 퇴직연금을 합하면 총 3억 원 정도의 자산이 있었습니다. 당시 계산으로는 월 150만 원 정도만 있어도 아내와 둘이 검소하게 생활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녀들은 이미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시작해 경제적으로 독립한 상태였으니까요. 은퇴 후 처음 몇 개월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동안 가보지 못했던 국내 여행지를 다니며 아내와 시간을 보냈죠. 오랜만에 만난 대학 동기들과 점심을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한적한 카페에 앉아 책을 읽는 여유도 있었고요. 하지만 이런 일상도 6개월쯤 지나자 조금씩 지루해졌습니다. 평생 일만 하다가 갑자기 주어진 무한한 자유시간을 어떻게 채워야 할지 몰랐던 거죠. 그때 친구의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정호야, 요즘 실버타운 사업이 뜨고 있대. 우리 나이대 준비하는 거 어때? 너도 투자해볼래? 오랜 친구였던 그의 말에 신뢰가 갔습니다. 알아보니 실버타운 개발 사업은 고령화 사회에 맞춰 유망해 보였고 수익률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5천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3개월 후 문서상으로 10% 수익이 발생했다는 보고를 받았고 추가로 5천만 원을 더 투자했죠. 친구는 점점 더 큰 투자를 권유했습니다. 지금이 골든타임이야. 정호, 너 같은 사람 많이 필요해. 이런 기회 놓치면 두고두고 후회할 거야. 결국 퇴직금의 대부분인 1억 5천만 원을 그 사업에 투자했습니다. 처음 1년간은 정말 괜찮았습니다. 매달 문서상으로 수익이 발생했고 몇 번은 실제로 배당금도 받았죠. 저는 제가 성공적인 투자자가 된 것 같아 뿌듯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에게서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바쁘다고 생각했지만 며칠이 지나도 연락이 없자 불안해졌습니다. 사업장을 직접 찾아갔을 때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체납이라고 쓰인 종이가 대문에 붙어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투자했던 사업은 실체가 없는 유사투자 사업이었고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은 사기꾼이었던 겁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이미 그는 해외로 도주한 상태였습니다. 함께 투자했던 다른 피해자들도 30명이 넘었고 총 피해액은 25억 원에 달했습니다. 변호사의 말로는 돈을 돌려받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아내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여보, 미안해. 퇴직금 대부분을 날려버렸어. 아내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오히려 저를 위로했죠. 괜찮아요. 우리 다시 시작하면 되죠. 당신 건강하니까. 하지만 저는 괜찮지 않았습니다. 밤마다 악몽을 꾸었고 식욕이 없어져 2달 만에 8kg이 빠졌습니다. 가장으로서의 책임감, 32년 동안 성실하게 모은 돈을 한순간에 날려버린 자책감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남은 돈으로 제 길을 모색해 봤습니다. 편의점 창업을 알아봤지만 초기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들었고 성공 확률도 낮아 보였습니다. 지인 소개로 보험 설계사 일을 시작했지만 영업에 소질이 없던 저는 6개월 만에 그만두었습니다. 경비원 일자리를 구했지만 24시간 교대 근무는 제 건강 상태로는 버티기 힘들었습니다. 조금씩 우울감이 깊어졌습니다. 아내는 식당 서빙 일을 시작했고 저는 집에서 구직 활동을 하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제 나이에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면접에서 나이가 많으시네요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자존감은 바닥을 쳤습니다. 결국 마트에서 시간제로 카트 정리 일을 시작했습니다. 주 25시간 월 수입은 100만 원 정도. 대기업 과장이었던 제가 마트에서 카트를 밀고 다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처음에는 자존심이 상했지만 점차 적응해 갔습니다. 같이 일하는 70대 어르신들의 밝은 모습을 보며 오히려 배우는 것도 있었죠. 하지만 문제는 생활비였습니다. 아내의 월급 130만 원과 제 수입 100만 원으로는 월세, 관리비, 식비, 의료비 등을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특히 제가 당뇨 진단을 받으면서 의료비가 추가로 발생했죠. 결국 살던 아파트를 팔고 서울 외곽의 작은 빌라로 이사했습니다. 아파트를 판 돈으로 빌라 보증금을 내고 남은 돈으로 생활비를 충당했죠. 하지만 그마저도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식당 주방에서 일하다 허리를 다쳐 수술을 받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의료비가 많이 들었습니다. 보험이 있었지만 모든 것을 커버하지는 못했죠. 아내의 건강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아 일을 계속할 수 없게 되었고 결국 우리 부부의 수입은 제 월급 100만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남은 돈은 점점 줄어들었고 친척들에게 돈을 빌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었죠. 처음으로 월세를 내지 못한 날 집주인의 문자를 받고 망연자실했습니다. 박 씨, 이번 달 월세는 언제 입금되나요? 아내와 눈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구청 사회복지과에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자존심 때문에 망설였지만 더 이상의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처음 사회복지사를 만났을 때의 감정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한때 대기업 과장이었던 제가 기초생활수급 신청을 하는 상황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서류 작업과 조사 과정을 거쳐 마침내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되었습니다. 매달 53만 원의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혜택을 받게 되었고 주거급여도 일부 지원받아 월세 부담이 줄었습니다. 제 카트 정리 일의 수입과 합치면 겨우 살아갈 수 있는 금액이었죠. 받았던 충격 중 하나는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였습니다. 대기업에서 함께 일했던 동료들과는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겼습니다. 한 달에 한 번 하던 동창회 모임에도 더 이상 나가지 않게 되었죠. 돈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제 상황을 설명하기가 부끄러웠기 때문입니다.
그들과 만나면 늘 듣는 질문이었죠. 퇴직하고 뭐해? 사업은 잘 돼? 요즘 골프 치러 가? 제가 마트에서 카트를 정리하고 기초생활수급자가 되었다고 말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3년이 지났습니다. 아내와 함께 서울 외곽의 작은 빌라에서 매달 53만 원의 기초생활수급비와 제 아르바이트 수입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끔은 예전 생활이 그립기도 합니다. 회사 회식 후 택시를 타고 귀가하던 날들, 아이들과 해외여행을 갔던 시간들, 비싼 레스토랑에서 가족 생일을 축하하던 순간들. 하지만 지금의 삶에도 소소한 행복이 있습니다. 아내와 함께 저녁을 준비하며 나누는 대화, 동네 공원을 산책하는 시간, 도서관에서 무료로 빌려온 책을 읽는 여유. 무엇보다 제게 가장 큰 깨달음을 준 것은 진짜 친구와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된 것입니다. 어려워진 후에도 여전히 연락하며 가끔 소박한 식사에 초대해주는 몇몇 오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제 상황을 알고도 변함없이 대해줍니다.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작은 것들의 소중함도 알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 아내의 얼굴을 보는 것, 날씨 좋은 날 동네 벤치에 앉아 햇볕을 쬐는 것. 예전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이제는 감사한 순간들이 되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어려움은 있습니다. 몸이 아플 때면 병원비가 걱정되고 자녀들이 명절에 찾아올 때면 용돈 한번 제대로 주지 못해 마음이 아픕니다. 가끔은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찾아옵니다. 나이가 더 들면 일자리마저 잃게 될 텐데 그때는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걱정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그래도 저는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이제 돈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요. 건강, 가족, 진정한 친구. 이런 것들이 없었다면 저는 이 시간을 버티지 못했을 겁니다. 퇴직 후 돈 관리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특히 고수익을 약속하는 투자에는 신중해야 한다는 것을요. 친구라도 돈 문제는 선을 그어야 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이제와 생각해보면 투자하기 전에 전문가의 조언을 구했어야 했습니다. 너무 쉽게 돈을 맡겨버린 것이 가장 큰 실수였죠. 또한 퇴직 후에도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돈을 버는 것 이상으로 사회와의 연결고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은퇴 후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지면 정체성의 혼란을 겪게 된다는 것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교훈이 되었으면 합니다. 특히 퇴직을 앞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퇴직금과 연금은 생각보다 빨리 소진됩니다. 단기간에 큰 수익을 약속하는 투자는 의심해 보세요. 은퇴 후에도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두세요. 자존심보다 현실적인 선택이 때로는 더 중요합니다. 제 경우처럼 기초생활수급자가 되는 것도 삶의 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비록 예전에 화려했던 생활은 아니지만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다면 그것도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돈이 모두 사라져도 함께 남아주는 사람들이 진짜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아내, 자녀들, 몇몇 진실한 친구들. 그들이 있어 저는 여전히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이제 저는 과거의 실수를 뒤로하고 현재에 집중하려 합니다. 비록 경제적으로는 어려워졌지만 마음의 여유는 오히려 더 커진 것 같습니다. 돈이 많던 시절에는 보지 못했던 소소한 행복들을 이제는 발견하게 되었으니까요. 요즘은 무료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새로운 취미도 찾아가고 있습니다. 민화 그리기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의외로 재능이 있다는 강사님의 칭찬에 소소한 기쁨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복지관 봉사활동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보다 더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과정에서 제 삶에 대한 감사함도 커졌습니다. 하루하루가 여전히 쉽지는 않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은 계속되고 건강 문제도 신경 쓰이지만 그래도 이제는 삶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습니다. 잃어버린 돈을 후회하기보다 남아있는 것들에 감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제 이야기가 어떤 이에게는 경고가 또 다른 이에게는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인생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지만 그 속에서도 의미와 가치를 찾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제가 58살 전직 대기업 과장에서 기초생활수급자가 된 지금 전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